세상이 미래를 상상할 때 우린 미래를 만들고 있어. 우린 자동차와 도로를 연결해 차들이 스스로 움직이는 길을 만들지. 빅데이터로 금융의 패러다임을 바꿔 은행을 찾아다닐 필요도 없어. 그래, 미래는 멀리 있지 않아. 우린 글로벌 기업들과 힘을 합쳐 5G의 세계적인 기준을 만들고 있고 누구보다 먼저 평창에서 5G 세상을 만나게 해줄 거야. 이것이 KT 네트워크의 힘. 미래는 GiGA로 이미 시작된 거야. KT.